본문 마태복음 8장 1절부터 34절 제목 값을 지불하고 있나요? 마태복음 8장에는 6개의 에피소드가 소개되어 있어요. 첫 번째 에피소드는 Jesus이 나병 환자를 고치신 사건이에요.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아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Jesus은 산상설교를 마치시고 산에서 내려오셨어요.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여기서 무리는 단수가 아니라 복수예요. 한 무리가 아니라 여러 무리들이에요. 여러 무리가 Jesus을 따랐어요. 군중의 규모가 더 커진 거예요. 한 나병 환자가 나아와 절하며 이르되, 그때 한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절하며 말하기 시작했어요. 이 사람은 나병 환자예요. 정상인과 마주하면 안 돼요. 대화해도 안 돼요. 율법주의자들은 눈도 마주치지 말라고 가르쳤어요. 왜 그랬냐? 첫째, 나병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생긴 병이에요. 둘째, 나병은 다른 사람한테 전염시킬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율법은 나병 환자를 마을과 사회로부터 격리시켜 엄격히 관리하도록 하고 있었어요. 근데 혹시라도 나병 환자가 먹을 게 없어서 먹을 것을 좀 얻으려고 마을로 들어올 때면 마을 아이들이 귀신같이 알아가지고 돌을 던지며 나병 환자를 내쫓았어요. 나병 환자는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었어요. 죄인이라는 낙인이 찍히고 사회로부터 격리되며 죽지 못해 살고 있었어요. 이런 자가 예수님 앞을 가로막고 섰어요. 사람들한테 돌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선 거예요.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감히 고쳐주세요 라 하지도 못해요. 원하시면이에요. 종교적 정죄와 사회적 냉대가 그를 그렇게 작아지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고쳐주세요 대신 당신이 원하시면이라 말했던 거예요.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Jesus이 고치실 때 꼭 손을 대야만 낫는 게 아니에요. 더구나 이 자는 나병 환자라서 몸에 절대 손을 대면 안 돼요. 그와 관련된 정결법 규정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심지어 율법주의자들은 나병 환자와는 눈조차 마주치지 말아야 한다고 가르침으로써 정결법을 더 강화시켰어요. 그런데 예수께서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다뇨? 율법을 무시하는 짓이죠. 절대 그러시면 안 되죠. 말씀만으로도 얼마든지 낫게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왜 Jesus은 나병 환자의 몸에 손을 대신 거예요? 마태복음보다 약 30년 더 일찍 기록된 마가복음 1장 41절에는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라 되어 있어요. Jesus은 나병 환자에 대해 불쌍한 마음이 드셨던 거예요. 그래서 저절로 그에게 손이 갔어요. 의도한 게 아니에요. 그냥 본능적으로 간 거예요. 사랑이 몸을 움직이게 만든 거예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나병 환자가 원하시면 후 묻자 Jesus이 내가 원해 라 답하시며 나아라 하셨어요. 그러자 그의 병이 즉시 나았어요. 사랑이 그를 즉시 고쳤어요. 사랑이 세상을 만드는 힘이요. 세상을 고치는 힘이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그 사람이 나았지만 마을과 가정으로 돌아가는 복귀 절차가 남았어요. 그 절차를 밟으라 하세요. 그 과정을 통과해야 다시 사랑하는 가족품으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에피소드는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신 사건이에요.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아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무대가 산 아래에서 가버나움 시내로 바뀌어요. 한 백부장이 나아와 간구하여 이르되, 백부장은 로마 장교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찾아온 거예요. 간구하여 희랍어로 파라칼레오예요. 이 말은 파라와 칼레오가 결합된 말이에요. 파라는 사이드, 곁에서라는 뜻이고 칼레오는 to call, 부르다라는 뜻이에요. 부관이 상관 옆에서 겸손히 부탁하다라는 문자적인 뜻을 가지고 있어요. 사회적으로 이자는 로마 제국의 시민권자인 반면 예수님은 저 밑바닥이에요. 식민지의 사람이고 로마인에게는 거의 노예 같은 수준의 사람이고 더구나 방랑하는 랍비예요. 무슨 사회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예수님을 찾아와서는 부관이 상관에게 부탁하듯 겸손하게 청하고 있는 거예요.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로마 장교는 예수님을 주여라 하며 높여 불러요. 하인은 pais, slave, 노예라는 뜻이에요. 아픈 노예는 아마도 로마 장교와 어렸을 적부터 가족처럼 지냈던 노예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노예가 중풍병에 걸렸어요. 그 노예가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라 했어요. βασανίζω. 이 말은 βασάνος에서 왔어요. Acute pains, 송곳으로 찌르는 듯한 고통을 뜻해요. 그래서 βασανίζω는 to vex with grievous pains, 슬픔의 고통에 싸여 괴로워하다란 뜻이에요. 노예가 주인님께 아무 도움도 못 되고 오히려 짐스러운 존재가 되자 자기 신세를 비관하며 고통스러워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 정도 로마 장교도 다 착한 사람들이에요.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예수님이 이 로마 장교의 착한 마음씨에 감동하셔서 가서 고쳐주시겠다 하셨어요. 그러자 그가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그래요. 로마 장교 얘기는 두 가지예요. 첫째, 예수님 방문의 영광을 입을 자격이 없어요. 둘째, 말씀만 하셔도 제 노예가 나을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신뢰해서 찾아왔다면 그분께서 우리 집에 오신다고 할 때 마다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어서 오세요 라 하겠죠. 근데 이 사람은 예수님의 방문을 한사코 마다해요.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이 말씀만 하셔도 노예가 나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와우, 굉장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나님 믿지도 않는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어떻게 Jesus을 그렇게 철석같이 믿어요? 어떻게 Jesus이 말씀만 하셔도 나을 거란 소리를 하죠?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놀랍게 여겨. Jesus도 깜짝 놀라셨어요. 놀랍게 여겨에 해당하는 희랍어가 타우마조예요. 이 말은 타우마에서 왔는데 wonder, 경이, marvel, 기이한 일을 뜻해요. 그냥 놀라신 게 아니에요. 그의 믿음을 기이하게 여기신 거예요. 왜 그러셨냐? 이 로마인이 덮어놓고 믿어버리잖아요. 자기 집까지 가실 필요 없이 그냥 말씀만 하시라잖아요. 아니, Jesus도 막 가시려고 하셨는데 예수님 자신보다 Jesus을 더 믿잖아요. 어떻게 그는 이런 믿음을 가질 수가 있을까? 어떻게 식민지의 방랑 교사를 그렇게 신뢰하고 그가 말만 해도 나을 거라는 말씀의 권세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가 있을까요? Jesus은 그의 믿음의 말을 듣고 기이하게 여기셨어요. 진실로, Jesus은 진실로로 말을 시작하세요. 진실로가 나오면 그 다음이 중요해요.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믿음에 목숨을 건다는 유대인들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난 적이 없으시대요. 이유가 뭐예요? 이 로마 장교가 Jesus에 대한 믿음, 특히 그의 말씀의 권세에 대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이에요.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유대인들은 자기들만 천국 갈 거라 예상했어요. 하지만 Jesus은 이방인들이 천국에 들어가고 유대인이 지옥 가게 될 것이다라 하셨어요. 이런 반전이 일어나게 될 이유가 뭐예요? 바로 율법주의 때문에 그래요. 율법주의는 하나님의 법에 사람의 법을 섞은 뒤 다 하나님의 법이라고 가르쳐요. 그대로 믿으면 반드시 지옥 가요. 그래서 Jesus은 유대교의 율법주의자들을 절대로 본받지 말라고 경고하신 거예요. 그럼 과연 이 로마 백부장은 천국에 가 있을까요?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Jesus은 로마 백부장에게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그 하인이 즉시 나았어요. 그러니 그 로마 백부장이 진짜 믿었어요? 믿었어요. 그럼 이 로마 백부장이 천국에 있을까요? 세 번째 에피소드는 베드로 장모와 여러 병자를 고치신 사건이에요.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Jesus이 베드로의 집에 들어갔는데 그의 장모가 열병에 앓아 누워 있었어요. 그걸 보시고 그녀의 손을 잡으시자 열병이 떠나갔어요. 뭐, 나아라 이런 소리도 안 하셨어요. 평생 일만 하며 고생한 고단한 손을 사랑으로 만지시니까 그냥 나은 거예요. 사랑이 열병을 낫게 한 거예요. 오늘날 열나면 타이레놀 몇 알 먹으면 되지만 예수님 시대에는 열병이라는 풍토병은 치명적이었어요. 반은 살고 반은 죽었어요. 베드로의 장모는 나이도 많으니 죽을 확률이 훨씬 높았어요. 특별한 약도 없어서 그저 열이 내리기만 기다릴 뿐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사랑으로 그 손을 만지시자 그녀가 나았어요. 사랑이 온 우주를 만들었어요. 사랑이 모든 병을 치유해요. 병에서 낫자마자 베드로 장모는 예수께 수종들더라 그랬어요. 희랍어로 디아코네이예요. 시제가 미완료예요. 과거의 동작이 한 번으로 끝난 게 아니라 계속 이어지고 있었어요. She served on이 아니라 She was serving on이에요. 그녀가 병에서 낫자 예수님을 계속 서빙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파서 모든 일을 내려놓았던 그 손이 다시 분주한 손이 됐어요. 사랑이 있는 곳에 기적이 있고 감사의 지속적인 섬김이 있어요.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해가 저물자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들과 여러 병자를 데리고 왔는데 예수님이 다 고치셨어요. 이것을 마태복음 기록자는 이사야의 예언이 성취된 것이라 설명해요. 고대인들은 누군가를 낫게 한다는 것은 그를 낫게 한 대신 내가 그의 고통을 대신 짊어지는 것이다라고 했어요. 바로 이런 뜻이 이사야 53장 4절에 반영된 거예요. 예수님은 모든 병자를 낫게 하고 그들 모두의 고통을 대신 짊어지셨어요. 바로 이런 사상이 이사야의 고난받는 종의 밑바탕에 깔려 있어요. 핵심은 고대의 예언이 예수님한테서 성취되었다는 점이에요. 너희 유대인들이 약 500여 년간 기다려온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다라는 뜻이에요. 유대인들은 전쟁으로 독립을 이루고 전 세계를 정복해야만 메시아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건 유대인의 민족주의적 기대일 뿐 하나님이 보내시는 메시아가 아니에요. 성경엔 고난받는 종이 예언되었고 예수님은 그 성경의 예언을 성취했어요. 그러니 예수님이 참 메시아예요. 그걸 마태복음 기록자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네 번째 에피소드는 예수님을 따르고 싶어 했던 제자들의 이야기예요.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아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한 서기관이 예수님의 말씀과 병 고치시는 모습을 보면서 이분이 메시아가 맞구나 하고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그래요. 율법주의자로 살았던 자의 입에서 나온 굉장한 고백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상한 말씀을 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여우는 교활한 헤롯을, 공중의 새는 로마의 황제를 비유해요. 각각 왕과 황제로서 왕궁을 갖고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집 한 칸 없었어요. 즉, 제자의 길엔 아무런 보장도 없다라는 뜻이에요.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제자 중에 부친 장례를 치르고 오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장례는 가족들이 치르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세요. 그런데 그 표현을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라 하셨어요. 죽은 자를 장례 치른다는 건 알겠는데 죽은 자들이 죽은 자의 장례를 치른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죽은 자들이는 영적으로 세상사가 우선인 사람들을 뜻해요. 장례는 그건 그런 자들이 할 일이고 제자는 하나님 나라가 우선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 따르는 일이 1순위가 되어야만 제자가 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에피소드는 파도를 잔잔케 하신 기적을 다뤄요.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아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마가복음에 의하면 배를 탄 시점이 저녁 때였어요. 갈릴리 호수에는 아침과 저녁에 바람이 심하게 불어요. 물은 천천히 식는 반면 공기는 빨리 식고 호수는 지표면보다 해발 250m나 더 낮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언제나 갈릴리에는 아침과 저녁에 심한 바람과 파도가 있어요. 그래서 저녁 항해는 하면 안 돼요. 갈릴리 사람들은 저녁 항해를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저녁 항해를 명하셨고 제자들은 순종했어요. 바람은 어김없이 불었고 큰 파도가 일어 배를 집어삼킬 듯 했어요. 피곤 때문에 예수님은 배에서 골아떨어지셨고 위험한 상황을 모르셨어요. 그러자 제자들은 허겁지겁 예수님을 깨웠어요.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깨어나신 예수님이 제자들의 약한 믿음을 꾸짖으시고 바람과 파도도 꾸짖으셨어요. 바람과 파도는 즉시 잔잔해졌어요. 27절에 놀랍게 여겨는 10절에 놀랍게 여겨와 같은 단어예요. 희랍어가 타우마조예요. 이 말은 타우마에서 왔는데 원더, 경이, 마블, 기이한 일을 뜻해요. 그냥 놀란 게 아니라 충격적으로 놀란 거예요. 제자들은 자연까지 통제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에 충격적으로 놀랐어요. 마지막 여섯째 에피소드는 귀신 들린 두 사람을 고치신 사건이에요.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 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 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마가복음에 의하면 배가 도착한 곳은 호수 반대편 거라사 지방이에요. 거라사는 데카폴리스, 즉 로마가 직접 통치하는 10개의 도시 중 한 지역이었어요. 이방인 거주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돼지와 돼지치기가 등장해요. 마을 주민은 이방인이었고 그들은 로마군의 돼지고기를 납품하며 살았어요. Jesus은 귀신을 내쫓는 과정에서 귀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셨고 귀신들이 돼지들한테 들어가자 돼지들이 호수로 빠져 몰사했어요. 돼지치던 자들이 놀라서 마을로 돌아가 이 사실을 알렸어요. 마을 사람들은 이 사건에 놀라 Jesus더러 마을을 떠나달라고 부탁했어요. 마을에 재앙을 일으키셨기 때문이에요. 어떤 이에겐 Jesus이 복덩어리지만 다른 이에겐 재앙이에요. 사람은 각자 손익에 따라 Jesus을 영접하기도 하고 거절하기도 해요. 마태복음 8장에 기록된 이 6개의 각각 다른 에피소드들은 과연 우리에게 뭘 말해주려는 것일까요? 마태복음이 기록된 당시의 희랍어 문학 기법 중에 평행 배열이란 문학적 기법이 유행했어요. 그 기법에 의하면 가운데에 있는 내용이 가장 중요해요. 즉 14절부터 17절의 세 번째 에피소드와 18절부터 22절의 네 번째 에피소드가 8장의 핵심 주제예요. 셋째 에피소드의 내용은 예수는 이사야의 예언을 성취한 메시아다라는 내용이에요. 넷째 에피소드의 내용은 제자 되려는 사람은 값을 지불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두 테마가 8장 전체를 아우르는 핵심이에요. 첫째, 둘째, 다섯째, 여섯째 에피소드는 각각 Jesus의 권능을 증명하는 사건들이에요. 그 각각의 기적들에 우리의 믿음이 필요해요. 어떤 자는 로마 백부장처럼 강력한 믿음을 가진 반면 풍랑 속의 제자들처럼 약한 믿음을 가지기도 했어요. 하지만 변함없이 Jesus은 자연과 영계와 질병에 대해 완전한 통제권을 행사하셨어요. 즉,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이심을 증명하는 능력들이었어요. 사람들에게 들어가 병을 일으키는 육체적 질병의 힘, 자연을 혼돈케 하는 자연의 힘, 사람의 몸에 들어가 미치게 하는 악한 영의 힘, 이 모든 힘들은 사람들의 통제 범위를 넘어서는 강력한 힘들이었어요. 제 아무리 강력한 제국들도 그 힘들 앞에서는 아무런 힘을 쓰지 못했어요. 하지만 Jesus은 그 모든 힘들을 자신의 통제 아래 두셨고 잘못된 모든 것들을 바로 잡으셨어요. 아픈 자를 낫게 하셨고 거센 바람과 파도를 잔잔케 하셨으며 악한 영에 의해 망가진 사람들을 온전케 하셨어요. 그래서 모든 것 위에 계신 주인이심을 입증하셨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들은 열광했고 다른 이들은 떠나달라 했어요. 또 어떤 이들은 잠시 세상 일 좀 보고 오겠다고 유보를 요청했어요. 하지만 Jesus은 유보를 거절하셨고 거절하는 자들을 미련 없이 떠나셨어요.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 우리가 믿는 바에 대해서 값을 지불해야 한다는 것을 말해요. 우리의 믿음은 믿음의 여러 규칙들에 헌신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율법주의자들이나 하는 짓이에요. 그건 절대로 믿음의 길이 아니에요. 율법주의는 규칙에 대한 헌신을 1순위로 둠으로써 신앙의 가장 중요한 가치인 회개, 용서, 사랑을 잃어버렸어요. 결국 자기도 생명을 잃고 남도 지옥 가게 만들었어요. 율법주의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길일 뿐이에요. 기독교 초기에는 제자의 길은 소수만 선택한 좁은 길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많은 사람이 선택해요. 그럼 기독교의 본질이 바뀌었나요? 안 바뀌었어요. 기독교의 본질은 더 높은 헌신을 요구하는 좁은 길이에요. 이 본질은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어요. Jesus이 원하신 길은 세상의 일이 후순위로 밀려나고 예수 따르는 일이 1순위가 되는 길이에요. 그 길만이 예수의 제자가 되는 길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구원받는 사람은 매우 적을지 몰라요. 세상 일을 좋아하면서도 구원받는 길은 없어요. 제자에겐 Jesus의 가르침에 목숨을 건 헌신이 요구돼요. Jesus은 지금 당신에게 묻고 계세요. 당신은 제자인가요? 제자로서 값을 지불하고 있나요?